네, 주부님들 그동안 빨래 널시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? 그 스트레스를 확 날려드릴 웰빙 시대에 딱 맞는 제품인 빨래 건조대 빨래친구 소개해드릴게요.
편리함과 여유로움을 드립니다. 빨래친구. 빨래친구와 함께하면 이제 빨래가 즐겁고 간편합니다. 웰빙 시대, 여유로운 주부님들의 생활을 보장하는 친구, 빨래친구.
빨래친구의 편리함은 바로 이 핸들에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가볍게 돌리기만 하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힘도 안 들이고요. 남녀노소 누구나 다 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련되고 깔끔한 요 예쁜 디자인 안에 바로 안전 잠금 장치가 들어있어서요. 무거운 빨래를 걸어놓고 핸들을 조절을 딱 해서 빨래봉을 딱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손을 딱 쥐어도 빨래가 떨어지지 않게 되겠죠. 이 핸들을 쏙 뽑아서 이렇게 이동이 간편하고 탈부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하나의 건조봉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옆으로 착 껴서 사용을 해주시면 그 옆에 건조봉을 함께 사용하실 수 있다는 사실. 빨래친구의 또 다른 디자인인 핸들 조절형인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돌려주시면 좌측 건조봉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또 가볍게 눌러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우측 건조봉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단 봉이 되기 때문에요. 이 단 건조봉을 이용해서 위아래로 높낮이를 조절하시면요. 위에다가 옷 걸고 아래에다 옷 걸고 그리고 위아래로 햇빛이 모두 다 들어오기 때문에요. 자연스레 햇빛에 빨래도 잘 말게 되고요. 또 통풍 잘 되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살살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건조봉에 의해서 빨래도 잘 마르게 된다는 사실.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고리인데요. 자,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옷걸이를 이용해서 빨래를 걸었을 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빨래가 도망갈 염려가 없겠죠? 하지만 옷 간격이 두껍고 이럴 땐요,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간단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저를 매혹시키는 디자인, 바로 여기 천정에 붙어있는 롤러 덮개 보이시죠? 여러 문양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요. 어느 실내 공간에 갖다 넣어도 그 인테리어가 딱 들어갑니다는 말씀. 그리고 또 하나, 바로 이 재질입니다. 합금과 스테인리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요. 이제부터는 녹슬 염려는 후 앞으로 반영구적으로 쫙 사용하셔도 된다는 말씀이죠. 우리 주부들의 손길을 한결 가볍고 빠르게 해줄 빨래친구. 매일매일 뽀송뽀송 상큼한 빨래를 위해 빨래 친구 하나 만들어보세요.